내 이름은 지우. 나는 지금 튀르키예 리제 산속 마을에 와 있다. 산속 방갈로에 머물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갈로 사장님이 협업 제의를 했다. 친척이 하는 방갈로가 있는데 거기를 협찬해주고 싶다고 했다. 나는 당연히 좋다고 했다. 여기는 세이르도아라는 방갈로인데 오스만 아저씨가 주인이다.
Doğru.
상남자처럼 생긴 외모와는 다르게 인테리어 장식이 아기자기했다. 여기도 귀여운 강아지가 있다. 들어가자마자 welcome drink로 터키 커피랑 로쿰을 주셨다. 여기는 통창문이라 풍경이 진짜 잘 보인다.
뇌가 맑아지는 기분이에요. 한국에서 도파민 같은 거에 쩔어 있다가 이렇게 자연을 보니까 <laughs> 계곡도 보이거든요. 너무 좋은데요?
2층에는 매트리스가 여러 개 더 있다. 친구나 가족끼리 와도 좋을 것 같다. 저녁은 이 큰 쟁반에 닭고기 요리를 담아서 가져다 주셨다. 물론 이것도 풍경 보면서 먹을 수 있다. 여기에 오게 돼서 좀 행복했다. 다음날 아침도 이 경치를 보면서 먹을 수 있다. 내일은 튀르키예 북부에 위치한 카치카르산 등산 준비를 해야 돼서 계획을 짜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사장님한테 또 메시지가 왔다. 엥? 또 다른 방갈로가 협업을 하고 싶어 한다고?